안녕하세요, 크레이지 십일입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할 축구화는 나이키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세븐 엘리트 에프지입니다. 이번에 베이퍼 십삼이 새로 출시되면서 슈퍼플라이 라인도 역시 식스에서 세븐으로 세대 교체를 했습니다. 축구화 디자인은 이 디에프 카라가 있는 것 외에는 베이퍼 십삼과 거의 동일합니다. 직조된 느낌의 플라이 니트를 사용했고 얇은 고무막을 입혀서 갑피가 유연하면서도 탄력이 있습니다. 전작과 비교했을 때 확실히 굵게 짜여진 니트가 약간은 투박해 보이는데 착용감은 훨씬 더 야들하고 편하게 발을 감싸줍니다. 발등 압박감은 한결 더 유해졌고 디에프 카라의 신축성은 여전히 강하지만 이 발목 길이가 짧아서 그런지 발목 움직임에 이질감이 덜하고 축구화를 신고 벗을 때 편합니다. 저는 발목 축구화는 발목 움직임이 뭔가 갑갑해서 잘 안 신어졌는데 뭐 이 정도 착화감이면 한번 신어볼만 하겠네요. 족형에 맞게 잘 감싸주는 뒤꿈치 홀드감 괜찮고 어, 축구화 전반적인 착화감이 상당히 부드럽고 편해졌습니다. 예전에는 슈플 엘리트를 신어보면 어, 축구화가 조금 타이트하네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는데 이번에는 축구화를 딱 신었을 때 어퍼가, 어, 어퍼가 좀 유연하네 라는 느낌이 확 와닿습니다. 베이퍼 십삼도 착용감이 상당히 괜찮았는데 슈플 역시 착용감이 마음에 듭니다. outsole은 전작과 동일한 분리형 outsole에 화살촉 모양의 arrow blade stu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인솔도 전작과 동일합니다. 무게는 이백칠십오 사이즈 기준으로 약 백구십팔 그램입니다. 상당히 가볍죠?
사이즈는 길이 딱 맞고 발볼은 약간 좁습니다. 발길이 이십칠 센티미터, 발볼 십일 센티미터 기준으로 이백칠십오 사이즈를 신었을 때 앞코 길이 살짝 남는데 실제 착화감은 딱 맞습니다. 그리고 발볼은 다소 핏한 감이 있긴 한데 어퍼가 족형에 맞게 잘 늘어나면서 불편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습니다. 일반 족형이고 적당히 핏감 있게 딱 맞게 신으려면 발길이 기준으로 플러스 오 밀리미터 하시면 될 것 같고, 발볼이 많이 넓은 족형이거나 축구화를 조금 여유있게 편하게 신고 싶다면 발길이 플러스 십 밀리미터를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나이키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세븐 엘리트 FG 축구화 리뷰였습니다. 제품은 현재 크레이지 십일에서 판매 중이고 나이키 no sale 정책에 따라서 일정 기간 동안은 정가에 구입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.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